예전에 IoT 그 보일러 한다고 했었다가 잘 썼었었는데 사용하다 보니까 보일러가 좀 오래됐는지 결국은 이제 물 유입되는 쪽 파이프가 망가져서 보일러가 이제 정상 작동을 안 하게 돼가지고, 옛날 제품이 아마 전주인이 갈았으면 10년 정도 썼을 거고, 그렇지 않았으면 한 15년, 20년은 쓰다 보니까 이제 노후가 되고 녹슬고 하다 보니까 이제 결국 망가져서 폐기를 했고요. 예전에 샀던 그 컨트롤러는 그냥 놔두고 아마 중계기는 이 제품 사면서 필요가 없어져 가지고 처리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원래 이거 샀던 제품은 IoT가 되는 제품은 아니었고 그냥 일반형으로 버튼 누르는 요거랑 똑같은데 아마 흰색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 있는데, 그 일반적인 모델을 사서 제가 이제 사용을 했고, 어쨌든 이제 룸 컨트롤러를 기존에 IoT가 되던 요 제품으로 바꾸다 보니까 이제 동일하게 기존처럼 IoT가 되게 됐고요. 예전처럼 여기 이제 뭐 선이 있다거나 그런 것들은 다 사라지게 됐죠. 어쨌든 보일러가 망가지게 되면 새로 그 이제 뭐 IoT가 되든 안 되든 되는 제품 사시면 저처럼 이제 바꿀 필요가 없으시고, 안 되는 제품 사시면 이제 그 룸 컨트롤러가 IoT가 되는 제품이 있으니까 그걸로 사서 쓰시면 이제 뭐 예전처럼 그 뭐 중계기랑 룸 컨트롤러랑 바꿔서 쓰셔도 되시고, 아니면 뭐 다 되는 제품 쓰셔도 되시고, 어쨌든 뭐 IoT로 쓰시는 게 편하긴 하시니까 하여간 뭐 저의 요즘에 그 최근에 이 보일러는 이렇게 지금 바뀌어 있긴 합니다. 감사합니다.